안녕하세요, 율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 이번 편은 리니지m 신서버 원거리 캐릭 중간 점검입니다. 렙은 70 다 되어가는 69입니다. 장비는 7검 4셋입니다. 악세는 축 3푸기, 3검기, 3지반, 2방반. 지금까지 번 다이아는 얼마나 될까요? 6800 다이아 정도 벌었습니다. 3채가 더 떠주었고요. 나머지는 똑같이 제일질, 데이질 해서 다이아를 불려나갔습니다. 사울도 짭짤합니다. 짜잔! 그리고 이 캐릭 역시 무브를 먹었는데요. 이상하게 용던 4층에서 잘 주네요. 무브는 안 팔리면 축지를 해볼 생각입니다. 확실히 근거리보다 원거리가 사냥이 좋고 유지력도 좋습니다. 또한 퍼플을 이용하여 마나를 계속 채워서 무한 더블샷이 가능하여 근거리보다 사냥이 훨씬 빨랐습니다. 근거리보다 늦게 키웠지만 곧 렙업을 따라잡을 것 같네요. 이 캐릭 역시 70 렙업을 하면 파티 던전이 입장 가능한데요. 하루 한 번 가능한 던전이지만 매일 10다이아씩 투자하여서 하루 2번 입장, 좀 더 빨리 파템을 파밍하겠습니다.
한 달 300다야 투자하여서 파템 무기, 갑옷, 망토만 갖춰도 엄청난 이득이라 생각이 듭니다. 갑옷은 신간의 로브, 망토는 신간의 망토. 총사 무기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사정거리가 긴 라이플, 관통 효과가 있는 캐논. 둠블은 가장 무난하고 가장 인기가 좋은 총사 파템 무기입니다. 예전에는 라이플도 많이 썼었습니다. 저는 구섭에서 오림 일기장으로 악마왕 라이플이 떠서 강제로 클래스 체인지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. 기르타스 섭에서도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과금 분들에게 원거리를 추천드리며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